읽어볼까요?
안방스쿨 멤버들 안녕하세요. 저희는 뚜아뚜지 부모님입니다. 뚜아뚜지에게 잊지 못할 재밌는 하루를 만들어주세요.
재밌다.
까르 쭈르르르르.
재밌다. 있을 거.
양꼬치 그리고 있어.
아, 맛있겠다.
멍멍이 먹을래?
아, 멍멍이, 멍멍이.
아니야.
<laughs>
멍멍이 샀어?
응. 먹어볼게.
곰탕 해먹자.
여기 갈까? 터널. 이거 내 강아지야.
뚜아야, 우리 여기 놀자.
자, 이거 강아지, 강아지.
쎄쎄쎄. 쎄쎄쎄.
아, 자자. 자, 여기, 여기 앉아. 미끄럼틀, 그래.
와.
야.
쩝쩝쩝쩝쩝.
이거 이모 거야.
네? 많이 늙어 보이나 봐, 이모네.
이모, 이모님.
아, 나 못 칠 수 있어.
아, 좋아요. 하지 말아봐, 하지 말아봐, 하지 말아봐.
근데 여기는 노래잖아.
저기 얘들아, 얘들아. 자, 다 같이. 자, 병아리. 야.
봐봐, 저 봐봐.
저기 얘들아. 자, 아까
뭐야?
고양이가 될 거야?
뚜아야, 뚜아씨.
네?
뚜아 아주머니, 수박 주세요.
네? 수박이요?
네.
수박 없는데요?
아, 아까 있었잖아요.
<laughs> 아니, 수박 있어.
<laughs> 그죠? 아이, 가짜 수박 말고요. 자, 여기 차.
아니, 알겠어.
그래서 내가 준비했지. 진짜 수박.
와! 뚜지 이리 와. 아, 수박이다. 자, 자. 우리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으니까
응.
얼굴에 수박씨 붙이기. 이거 씨 없는데, 내 거는.
어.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, 이거. <laughs> 해봤어요? 잘해요?
어, 붙였다. 붙였다.
이거를 하면 되는데,
나 붙었어?
<laughs> 됐다.
나 붙어 있어?
어.
어디 붙었어?
영구.
나 해요?
준비 시작. 너 코 들어간 거 아니야 지금? 아니네. <laughs> 와, 또 입속으로 들어갔는데? <laughs> 웃어라 웃어라. 아, 뭐야, 어디로 들어갔어?
또 어딨어? 어딨어? <laughs> 어딨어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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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?
떨어졌어. 얼마 남았어요?
이거 그냥 수박씨를 입에서 물고서 이렇게 해도 돼요?
진짜 작아요. 두 번째, 누구 할래?
나야?
준비, 시작!
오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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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이고.
<laughs> 아, 나 보는 재미도 있네. 찰칵.
나 이거 두 개만 해도 이길 것 같아.
어? <laughs> 그럼 마이린 마지막으로
아, 아니 아니야. 아니, 상관없지.
시작! 시작!
아니.
<laughs> 해볼까? 하나, 둘, 셋. 내가 여기서 <laughs> 시험 보고 있어.
이거 지금 떼도 되는 거냐 얼굴 붙어.
<laughs> 미워? 미워? 아, 바람을 불어야죠.
그대로 근데 입술에 붙으면 안 되지 않아요?
뭐 하는 거야?
릴리.
네, 끝났습니다.
어, 동점인데? 믿을게, 얘들아. 믿을게.
내가 믿을게.
그래, 아까 수영할 때 진짜 잘 놀아줬지.
맞아, 나도 진짜 잘 놀아.
그지? 그지?
입에 저번에 진짜 잘 놀았잖아.
그지? 핑미, 핑미, 핑미야. 핑미, 핑미, 핑미. 아, 따라하지 마요.
빅미야.
<laughs> 나지, 얘들아?
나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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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지.
얘들아, 나지?
그만, 이제 그만, 이제 그만.
아, 어필 시간 1분씩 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그건 아니야.
아니야, 이제 그만하자. 끝, 끝, 끝.
얘들아, 나야.
나야, 나야, 나.
믿을게. 믿을게.
아. 예! 오구구구구.
아, 내가 수박.
<laughs> 니니야, 표정 달라. 아야!
오늘 뚜아뚜지 만나봤는데 어땠어요?
이렇게 친해진 건 처음인데 재밌네요. 수지가 낯을 많이 가리더니 이렇게 저한테 올 줄이야. 고마워. <laughs>
간니는요?
저는요. 되게 너무 실제 만나니까 되게 귀엽고 잘 놀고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수아가 저를 선택해줘가지고 너무 기뻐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니니는 어땠어요?
예, 슬프네요.
<laughs> 네, 뚜지 어땠어요? 재밌었어요? <laughs> 재밌었대요. 뚜아 오늘 재밌었어요?
재밌었다 하네요.
하나, 둘, 셋. 안방! 스쿨! 시즌 2! 많이 봐주세요.
많이 봐주세요.
안녕!